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헌터 X라는 게임을 수다가 있는 찍먹 30분에서 다뤄보겠습니다. 헌터 X 크로노스라는 이름이에요. 정확하게는. 일단 이 게임에 대한 정보는 그 스팀에서 추천하는 그 게임 중에 하나 떠 있길래 <laughs> 아무 정보 없이 냉큼 집어왔습니다. 일단 미소녀가 등장하는 게임이군요. 이야, 저렇게 뭔가 미소녀라고 보기엔 조금 의외로 못생겼습니다. <laughs> 일단 제가 이 정보를 거의 얻지 않고 그냥 하는 편이라서 이 게임이 그렇죠. 횡스크롤 기반의 그 메트로베니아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오케이. 오, 좋아. 오, 최적화. 최적화. 뭐야. 오, 오케이. 낮게, 높게. 2단 점프를 줘. 뭐라. 오이씨. 어이없었어요. 겁나 빨랐어요. 아, 이렇게 피하라고? 오, 좋아. 대시. 오케이. 오케이. 공중에서는 안 되고. 가자. 나는 미소녀. 필살 공격으로 코어 스킬임. Y. 오케이. 지금 말고 보스 나오면 써요. 아래로 하면 내려가겠죠? 그렇죠. 요즘에 이런 게임들은 공식이 있어요. 조작도. 슬라이딩하고 대시가 같이, 슬라이딩하고 대시가 딱 같이 있다는 게 조금 신기하네. 왜냐면 대부분 이런 게임들은 슬라이딩을 잘 안 쓰거든요. 왜냐면 회피라는 좋은 기능이 있으니까. 굳이. 그죠? 이거를 두 개 넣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오, 헌터 포션 소지량이 증가. 그렇군요.
うん、いいかも。
아, 체력 회복이었구나. 1, 2, 3. 오, 본의 아니게 쓸데없이 잘하고 있어. <laughs> 뭐야? 아, 무기 교체 시스템이 있구나. 장비. 오, 메트로베니아. 좋아. 요런 거 좋죠. 재밌죠? 까불고 있어요. 일부러 써준다, 슬라이딩.
원작자가 만들어서 써줘야지. 2단 점프는 나중에 생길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2단 점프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대시거리도 너무 짧. 뭐야. 저장. 레벨업. 아니, 레벨업을 했나 내가? 생명력? 알지. 공격력이지 무조건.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공격에 올인입니다. 안 맞으면 돼요. 이런 게임. 오케이. 스킬. 스킬. 슬라이딩으로 적에게 데미지. 이러면 슬라이딩을 쓸만하지? 그죠? 오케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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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좋아. 좋아. 패링. 가드. 자, 패링 써봅시다. 바로 썼죠? 나 좀 쩌는 듯? <laughs> 적이 조금 귀엽게 죽네요. 오케이, 열어. 거친 철광석. 거친. 네, 거친 철광석. 야, 그걸 연속으로 다 막아냈는데. 약간 메트로베니아 특유의 그래도 가드가 뭔가 체력이 깨끗하니까 좋긴 하네. 요? 좋아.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빨간 아이야. 아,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패링이 거의 생명이네. 피할 필요가 없이 패링을 성공시키면은 상대방의 야, 다시 줘봐. 오, 한 번 더. 상대방이, 어휴, 나 장난을 너무 세게 쳤나? 패링이 상대방의 방어력을 다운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보스전 같은 이런 상황에서 최대한 재미를 보려면 다 막혀있어. 계속 이게 또 있네.
오호라. 그죠? 무조건 이 패링을 성공시켜야 된다는 거네요. 회피보다는 이 슬라이딩으로 하고, 저거는 2단 점프가 필요하겠죠? 와우, 멋있어. 겜노인. 막어. 오, 튕기는구만. 야, 잘 만들었는데. <laughs> 뭐, 이 자식아. 뭐. 좋아. 좋아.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올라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니네요. 다, 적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 전형적인 메트로베니아 게임이에요. 오. 아, 드디어 열 수 있다. 좋아. 아까 여기로 왔었죠? 그럼 올라가야지. 오? 오. 뭐야. 반대로 나왔잖아. 아, 이 맛이죠. 이 맛. 아이씨. 아이, 뭔가. 오이씨. 근데 체력이 너무 없는데? 체력이 너무 없어. 패링 너무 설치다가. <laughs> 자, 회복 구역을 좀 찾아야겠는데? 어휴, 지금은 장난치면 안 되죠? 그러니까 회복이 없나? 자, 여기서 우리가 맵으로 가보면은 요 앞쪽에 일단 지나가. 빨리, 빨리. 아, 여기 있죠. 자, 저장. 좋아. 레벨업 좀 하자고요. 일단 생명력이 조금 원래 필요할 것 같고, 집중력 말고. 오케이. 됐어. 일단은 이게 제일 낫지 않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데미지가 쫙쫙 나오잖아, 이제. 올라가자고요. 왠지 모르게 먹게 된다.
좋아. 이거 왠지, 어우, 나이스. 이러면 또 오래 가는 거지. 아, 슬라이딩. 오, 뭐야. 다리. 오, 반갑습니다. 첫 번째 보스. 마물 교도관. 안녕? 뭐야, 뜬금없이. 히히. 어, 이야, 이거 봐라. 오. 오, 너 좀 해볼까? 아, 회복을 한다는 걸 깜빡했네. 아, 생각보다 데미지가 좀 짭짤하게 들어오는군요. 죽었어. 민망함에 빨리. 지금 죽이러 갑니다. 비켜. 비켜. 너도 비켜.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보스만 죽인다. 감히 나에게 건방진. 어우씨. 이게, 어우. 아, 이게 회피가 무적이 아니에요. 쭉. 건너뛸 수가 없네?
そんな。
어, 뭐야. 이게 대시로도 지나갈 수가 없네? 아니, 뭐 이렇게 허접한 애한테 죽지? 아유. 그러니까 보스를 건너뛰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스가 안 건너지는 거지, 쉽게 말하면. 통과가 안 되니까.
이거, 아우씨. 방금도 이거 지나가야 되는데 이게 안 지나가지네. 대시가 통과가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네요. 그러니까 쟤한테 구속까지 밀리면은 내가 쟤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서 무조건 최대한, 아, 씨. 와, 기분 나쁜데? 뭐야. 이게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이게 구석으로 몰리면은 페이지 추가했나 보네. 어씨, 지나가네. 겨우. 아, 이거 무조건 막아야 되는 것 같구나. 그래서 어씨. 자, 어우, 뭐야, 나 시작하자마자 겁나 죽네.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내가 너무 잘 몇 대만 맞아도 죽으니까 안 맞는 방법으로 가야겠어요. 지금 카르마가 없는데. 일단 바로 필요 없고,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그놈만 잡으러 간다니까. 비켜, 비켜. 그리고 이 슬라이딩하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빠지고. 고마워. 빠지고. 또, 이럴 것 같았어. 빠지고. 그렇죠. 이제부터는 가드가 필요. 오, 이거 한 방에 깰 수가 있네. 아, 방금은 제가 잘못 썼어요. 뭐야, 이거. 딱 붙으니까 쉽네. 에이, 이렇게 허접한 놈한테 몇 번을 죽은 거야, 쪽팔리게. 허접하구만. 오, 드든 오컬트의 세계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선 저장. 얻었으니까 레벨업 해야죠. 집중. 요것도 좀 필요하구나. 스태미나도 좀 필요한데, 이게 약간 능력치는 그런 느낌이네요. 메트로베니아보다는 오히려 다크소울 같은 게임, 닥솔에 좀 많이 가까운 것 같아요. 이게 전에 이런 거 볼 거 있어. 뭘, 답정너인가? 오. <laughs> 이런 거 숨겨놓으면 안 되지. 잠깐만. 장비, 금반지 찰 수 있나? 이게 결정. 액세서리. 금반지, 금반지. 요렇게 차고 갑니다. 수다가 있는 찍먹 30분, 지금 16분째 달리고 있어요. 갑자기 현실적인 동네에서 중세 판타지로 넘어왔네요. 얘는 뭘까요? 헌대의 땅이래요. 헌대 헌터들. 오, 겁주고 지는 도망가고. 형편없는 녀석일세. 뭐야. 오, 그렇지. 이게 좀 필요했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2단 점프가 더 필요한데. 아, 귀염둥이들. <laughs> 되게 전력으로 힘들어하면서 달리는 느낌이네. 좋습니다. 오. 오, 씨. 뭐 아니야? 오, 적들도 적들인데, 일단 스테이지가 엄청 독특해지네요. 오. 오이씨. 오. 뭐야, 뺄 수 있잖아. 적이었네. 오라라. 아니, 뭐야. 너 또 나왔니? 해골머리.
오, 메트로베니아 좋아하시면은 뭐 재밌게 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아이씨.
力が湧いてくる。
회복! 에헤이. 마기총 같은 느낌 이렇게 보니까. 따단 따단 따. 저작권 위반인가? 저 위로 가야 되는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위로 갈 데가 없네. 씨. 괜히 가네. 아, 지금? 차지 공격. 오, 역시 차진가. 역시 모든 게임의 낭만 모아서 치기. 야, 오, 사파이어 목걸이 착용해볼까요? 장비. 방어력이 소량. 방어력. 그렇군요. 일단 이렇게 차고, 이쪽이 아니라 여기 뒤로 가서 내려가는 길을 찾아봐야겠어요. 이건 먹고 가야지. 내려가는 게 훨씬 재밌네. <laughs> 자, 와, 너 좀 쩔게 빨랐다.
これで決める。邪魔だってば。
왠지 저런 애 더 욕심나죠? 죽여야지. 내려가는 길이 있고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내려가 봅니다. 오, 뭐야. 좀 있어 보이잖아. 해골! 해골! 그렇죠. 나 좀 잘하는 듯?
오! <laughs> 여러분, 절대 어디 가서 과신하면 안 돼요. <laughs> 아이고, 저걸 주스려고 또 가야 되잖아. 하필 저장을 여기서 해가지고. <laughs> 자, 다시 제 잃어버린 카르마를 찾으러. 이런 거 보면 다크소울이 참 여럿 건드려갖고. <laughs> 그죠? 저 밑에 있네. 바로 갑니다. 비켜. 모아서 쏘는 거 한번 해봐야 되는데. 오, 쉔데. 뭐야? 아, 필요 없고. 아니, 나의 카르마만 찾으면 되니까. 내려갑니다. 잃어버린 내 카르마를 찾았어요. 여기가 뭐 밑으로 안 간다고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 오, 문제가 생길만 하네. 오, 여기 좋은 게 더 있었잖아. 참. 근데 올라는 가야 되네. <laughs> 자, 무브, 무, 무, 무. 막상 대시가 생겼지만, 아, 대시란다. 슬라이딩 거의 안 쓰고, <laughs> 왠지 2단 점프 나올 때까지는 굳이 이 기능들을, 어이씨. 너 인마, 너 때문에 내가 아까, 오, 아, 저의 잃어버린 카르마를 되찾았습니다. 빨리 세이브할 때를 찾아야겠어. 모으고, 그렇지. 필요 없죠? 우와. 너 따위, 너 따위, 너 따위. 오, 까부는데? 슬라이딩이, 오. 그래도 구석구석 뭔가 숨겨놓은 게 많아서 재밌긴 해요. 아, 저건 뭘까요? 장비. 무기를 못 바꾸네. 오컬트는 아직 안 생겼고, 오컬트 공격력, 화염내성, 오컬트 공격력? 무슨 필살기 위주겠죠? 응.
오호라. 일단은 그러면 일단 써보자고요. 자, 레벨업 할 만한 공간을 찾아야 되는데. 샤, 샤. 또 이놈의 머리가. 자, 빠사. 올라가는 길, 올라가. 아우, 씨, 뭐야, 터지는 애네. 자, 지도. 앞으로 가야겠죠? 뭐야, 나르는 놈도 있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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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うん、いいかも。
<laughs> 내가 뭔가 반복 플레이 너무 안 하고 <laughs> 이 다크소울이네, 완전히. 걸리면 그냥 죽습니다. 아, 진짜. 어쨌든 오늘 수다가 있는 찍먹 30분 헌터 X 크로노스라는 게임을 이제 해봤는데, 간단하게 좀 소감을 정리를 하면, 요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다크소울을 많이 더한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인 조작은 좀 단순하고 패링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가격도 저렴합니다. 사실 인디게임이라. 그래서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면은, 그리고 뭔가 도전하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면 해보시는 게 어떨까. 찍먹 조심스럽게 권해봅니다. 일단 오늘 준비한 수다가 있는 찍먹 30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